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산책처럼 사주입니다. 오늘도 역시 늦은 시간이네요. 네, 아마 여기 시간 이렇게 보이실 거세요. 네, 업무를 끝마치고 보니까 졸려서 잠을 자고 싶다가도 또 하루하루 상담 드리다 보면은 그날 그날 또 괴로우신 분들, 또 곧 잘 되실 분들, 참 많은 분들을 뵙잖아요. 그 마음이 너무 안타까워서 요즘은 그래서 영상을 촬영하게 되는 것 같아요. 네, 각설하고요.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지금 이제 양력으로는 4월이죠. 아이고, 글자 크기가 너무 조그매요. 네, 양력으로는 4월이죠. 네, 양력으로는 4월이기 때문에 이게 의미하는 거는 세운에서의 양의 기운이 올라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네, 이거 지울게요. 너무 지저분해서요. 네, 네, 지우고, 그러면 이제 글자 크기가 또 너무 커졌겠죠? 약간 줄이고요. 네, 양력으로 이제 4월이라는 거는요, 지금 임인년이잖아요. 임인년이니까 인중의 병화가 서서히 올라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정점을 찍을 때는 올해 이제 병오월이 있고요. 그리고 정미월이 있겠죠. 이때 이제 정점을 찍을 거예요. 이 화기가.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나 하면요, 사주 구성에 음이 강하지 않으신 분들도 계시지만 그 중에서도 수가 강하신 분들도 틀림없이 계실 거세요. 이를테면은, 네, 이거는 만세력을 제가 가지고 올게요. 좀 깔끔하게. 네, 가지고 왔습니다. 이를테면은 여기 수가 이렇게 강하게 있으시다. 그럼 여기는 사적인 공간이죠. 사적인 공간인데, 지금 제가 아까 전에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양의 기운이 지금 4월, 5월, 6월, 7월 이제 양력 기준으로요. 이때까지 정점을 계속 찌를 거예요. 그럼 딱 요때쯤 순간부터 여기나 여기에 수가 있으신 분들은 화가 지금 들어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그 과정에서 이게 나한테 좋은 운이든 나쁜 운이든 어떠한 충돌은 발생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충돌이 발생되면은 어떤 분들은 이제 괴로우실 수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거꾸로 즐거우실 수도 있겠죠. 하지만 변하지 않는 거는 충돌이 생긴다라는 거죠. 자, 또 하나 바꿔볼게요. 바꿔서 네, 바꿔서요. 이제는 여기에 수가 있다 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렇게 되시면은 여기는 공적인 공간이죠. 물론 공적인 공간이지만 어떤 누군가한테는 이게 사적인 공간이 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가정을 또 의미할 수도 있기 때문에요. 근데 여기에 지금 화기운이 계속 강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얘기는 또 내가 이 공적인 공간 또는 가정에서 변화가 크게 다가온다 라는 거를 의미하는 거예요. 어제 그리고 오늘 이렇게 상담드린 분들 보면요, 제가 한편으로는 조금 속상한 이제 그런 경우들이 좀 많으셨어요. 뭐 이를테면은 자수, 뭐 해수, 뭐 자수. 그러면 여기에서 양의 기운이 들어온다라는 거는, 화기가 들어온다는 거는 결국에는 좋겠죠. 추운 사주에 따뜻한 기운이 들어오니까요. 그런데 그 과정이 너무 아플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어떤 분은 공적인 일로, 어떤 분은 사적인 일로, 어떤 분은 자식의 일로, 어떤 분은 배우자, 어떤 분은 공적인 일. 그 변화가 오는데 그 과정이 자칫 아플 수도 있기 때문에 그게 제 입장에서는 너무나 좀 안타깝고 또 어떻게든 도움을 드리고 싶고 이제 그렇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사적인 공간에서 이러한 충돌을 크게 겪으시는 분들은 뭐 어떤 분들은 내가 연애를 잘못했나, 또 어떤 분들은 내가 결혼을 잘못했나, 이제 요런 생각도 당연히 드시겠죠. 내가 괴로우니까. 그런데 정말 이 명리의 세계가 한편으로는 좀 무서운 게 있어요. 그건 뭔가 하면요, 만약에 내 사주가 음이 너무 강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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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양, 음, 양, 음. 이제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는 음, 이제 제 채널 구독자분들은 어떤 건지 다 아시죠? 금수, 그리고 양은 목화. 이게 너무 강하신 분들은요, 사실은 내가 어떤 연애를 하든, 그리고 내가 어떤 배우자를 만나던 상대방의 명식은 어느 정도 정해져 있습니다. 내 사주가 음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상대방은 양이 강할 수밖에 없어요. 양, 양. 이거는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저희가 똑같은 연예인을 보더라도 나는 저 연예인 보고 잘생겼다고 했는데 상대방은 야, 뭐가 잘생겼냐? 하나도 안 잘생겼는데? 이런 경우 많이 보셨잖아요. 그 이유가 그것 때문이에요. 결국에 이거는 명리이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유전자예요.
내 유전자가 음이 강하기 때문에 양이 강한 사람을 만날 수밖에 없고, 내 유전자가 양이 강하기 때문에 또 음이 강한 사람을 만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럼 이제 여기까지 보셨으면은 저희는 이제 약간 좀 부러워해야 될 분들이 계시죠. 밸런스가 잘 맞으시는 분들. 네. 이분들은 상대도 밸런스가 잘 맞는 사람을 만나시겠죠. 물론 여기서 밸런스가 잘 맞는다고 뭐 사회적으로 성공한다, 뭐 이런 의미는 아닙니다. 네. 어찌 보면은 조금 밋밋한 연애를 또 하실 수도 있어요. 그 형태에 따라서는요. 하지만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부분은 내가 연애든 결혼이든 어떤 걸로 인해서든 내가 너무 괴롭다. 그럼 여러분들 사주 명식을 한번 보세요. 음양이 한쪽으로 너무 쏠려 있지는 않은지. 만약에 쏠려 계시다면은 내 유전자가 그렇기 때문에 그런 상대를 보고 반할 수밖에 없는 거고, 반할 수밖에 없는 거고요. 또 그렇기 때문에 혼인이 이루어진 거기도 해요. 길바닥에서 좋아하지도 않는 사람 보고 그냥 당장 만나가지고 한 한 달 동안 데이트하고 결혼해라. 그럼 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내가 일단은 어떤 형태로든 호감을 느껴야지만 혼인도 되고 연애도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럼 나는 이거를 속수무책으로 당하라는 거냐. 지금 마음이 너무 괴롭고 힘든데 속수무책으로 네 팔자가 그러니까 그냥 참고 살라는 거냐. 그게 아니에요. 일단 첫째는 내 명식이 그렇기 때문에 반대되는 명식을 만났다. 명식을 만났다. 그리고 둘째는 그 사실을 아신다면은 앞으로 나는 살아가면서 이제 대운이 달라지면은 만나게 되는 사람도 조금씩 달라지기는 해요. 하지만 큰 틀에서는 음이나 양이 편중돼 있는 사주는 결국에는 그 상반되는 기운이 강하신 분을 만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후회를 하시기보다는 어떤 부분에서는 수긍을 하시고, 그리고 되려 이것을 통해서 내가 조금 더 발전하는 계기로 삼으신다면은 대단히 지혜롭고 수준이 높은, 그 어떤 것도 무섭지 않은 그런 사람이 되시겠죠. 가끔 보면요, 그 사주 명리 관련해가지고 그 모든 게 정해져 있는 것처럼 말씀하시는 분들 계세요. 아주 사소한 거 하나하나까지. 그래서 결국에 팔자는 바꿀 수 없다. 자, 제가 아주 기본적인 질문 하나 드릴게요. 뭐 종교적으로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종교적으로. 저는 이제 무교입니다만, 만약에 불교라고 따진다면은 저희 팔자가 정해져 있다? 그럼 태어난 이유가 없어요.
뭐 저희가 결국에는 깨닫고 해탈을 얻기 위해서 태어난다 그러잖아요. 근데 그럴 필요 없는 거예요. 다 정해져 있고 어차피 해탈할 놈 따로 있고 그냥 그 밑에서 깔아줄 놈들 따로 있는 거니까요. 자, 그러면은 어떤 크리스트교 성당하고 교회를 이제 통칭해서 크리스트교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크리스트교적인 관점에서 볼게요. 그럼 하나님께서 저희를 그냥 정해진 대로 살아라. 생각 하나하나 모두 다 정해진 대로 살라고 저희를 내려 보내셨을까요? 아니잖아요. 네. 저희를 세상에 보내주신 이유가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에요. 아무렴 일거수일투족 정해진 대로 너는 재벌, 너는 뭐, 너는 이럴 때 범죄자, 너는 깡패, 이렇게 내려주는 게 뭐가 있겠습니까? 그럼 태어난 이유가 전혀 없는 거잖아요. 아주 단순한 얘기이지만 사실은 너무나도 당연한 얘기예요, 여러분들. 어느덧부터 우리는 명리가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을 모두 다 정해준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다. 가끔 뭐 유튜브나 인터넷에서 어떤 뭐 블로그나 이런 거 보면은 그런 말씀 하시는 분들 대단히 많으세요. 모든 게 정해져 있는 것처럼. 미친 소리입니다. 그럼 태어난 이유가 없다라는 거예요. 네. 전혀 태어날 이유가 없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지금 태어난 이유 없으세요? 여러분들 뭐 꼭두각시예요? 뭐 이거 트루먼쇼예요? 아니죠. 종교적 관점에서도 철학적 관점에서도 그 어떤 관점에서도 그렇지 않습니다. 그럼 정해져 있는 건 뭐냐? 큰 틀이 정해져 있다라는 것뿐이에요. 큰 틀. 그럼 큰 틀이라는 건 또 뭔데? 만약에 어떤 분이 목화가 강하시다. 그리고 대운조차도 목화를 직업적으로 사용하도록 설계가 되어 있다. 그럼 목화는 화려한 기운이죠. 그럼 어떤 분은 디자이너를 하실 거고 어떤 분은 영업사원을 하실 거고요. 또 어떤 분은 뭐 뷰티샵을 하시겠죠. 갑자기 생각이 잘 안 나서요. 또 어떤 분은 연예인을 할 수도 있겠죠. 자, 큰 틀에서는요, 전부 다 같은 거예요. 큰 틀에서는요. 하지만 이거를 내가 어떻게 활용하는가, 내가 어떻게 소화시키고 어떻게 감내하고 어떤 부분을 순응하고 어떤 부분을 노력하면서 어떻게 살아가는가에 따라서 완전히 달라지는 거예요. 저는 단언컨대 이혼 사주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단 이혼할 가능성이 높은 사주는 있겠죠.
높은 사주. 하지만 반드시 이혼해야 되는 사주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어떤 분들은 야, 이분은 정말 이혼하실 수밖에 없겠다 라고 단정짓고 저도 말씀을 드리기는 합니다. 하지만 그런 분들도 역시 그 이혼에는 그 어떠한 의미가 있었다라는 거죠. 그분한테는 그 이혼이 큰 틀이 됐던 거예요. 큰 틀. 근데 하지만 모두가 이혼, 이별이 큰 틀은 아니에요. 각자마다 가지고 있는 큰 틀은 제각각 다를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을 요약을 하자면요. 일단 첫째, 현재 수가 강하신 분들은 여러 형태로 변화를 겪고 계시다. 그리고 그 변화는 아픔을 동반하시는 경우도 있으시다. 하지만 너무 괴로워 마시고 괴로울 때 괴로우더라도 한번 괴로우시고 나면은 제자리에 갖다 놓으셨으면, 네, 제자리에 늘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제자리에 갖다 놓기. 네, 그래야 사람이 힘도 내고 또 정신 차리고 또 내일을 살아갈 수 있는 거니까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명식에 따라서 내 연애 상대 그리고 배우자의 성향이 어느 정도는 정해져 있다. 왜냐면 이건 유전자니까요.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단 하나예요. 그러니까 당신이 잘못한 거예요, 이 뜻이 아니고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수긍하고 그 안에서 내가 발전을 모색하고 깨달음을 얻는다면 더 좋지 않으실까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명리는 우리의 모든 것을 정해놓지 않았다. 만약에 그런 식으로 말씀하시는 분이 계시다면은 과감히 그분한테는 눈과 귀를 닫으세요. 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요즘 상담 많이 드리면서 정말 많이 듣는 얘기 중에 하나가 있어요. 제가 여기저기 다니면서 저는 공무원 팔자라 그랬는데 선생님은 왜 제가 예술 쪽에 있다고 하십니까? 그럼 제가 여쭤봐요. 선생님 예술 쪽에 계시니까요. 실례가 안 된다면 지금 직업이 뭐세요? 저 광고회사 디자이너 하고 있습니다. 그거예요. <laughs> 네.
그냥 이 명리라는 거는요, 일간이라는 사람이 무엇을 간절히 원하고 어떻게 하고 싶어 하는가를 보는 거지, 짜여진 판 안에서 너는 정해져 있으니까 이 안에 쏙 들어가가지고 옴짝달싹 없이 그냥 살아. 이거는 명리가 아닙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제 드릴 말씀, 아, 시간 벌써 또 이렇게 됐네요. 아, 내일 오전 9시부터 상담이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저도 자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그리고 내일도 또 저도 여러분들도 열심히 열심히 분발해서 네, 살아가도록 해요. 아, 그리고 저희 형님은 이제 자가 격리가 풀려가지고 저만의 스튜디오가 이제 개방이 됐는데, 들어가서 촬영하려고 하다 보니까 뭔가 <laughs> 찝찝하더라고요. 네, 찝찝해가지고 요 영상 촬영하기 전에 살균제 그거 막 왕창 쏟아붓고 지금 이렇게 컴퓨터로 촬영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다음부터는 이제 예전 플랫폼처럼 형식처럼 왜 이렇게 말이 안 나오죠? 네, 하루 종일 떠들었더니 말이 안 나오는 것 같아요. 그 형식처럼 칠판으로도 또 영상 촬영해서 올려드리고요. 또 가끔 가다가 이거 은근 편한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컴퓨터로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저 가보겠습니다. 바이, 바이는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빠잉. 네, 가보겠습니다.